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레미야 43장 1에서부터 43장 전체 1에서부터 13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43장 1에서부터 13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어떠한 내용이냐? 어제 본문에 이어서 스토리가 나옵니다. 어제 어떠한 내용이었죠? 요하난과 그 무리들이 예레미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가야 될지 기도해달라. 우리가 어떠한 뜻이든 간에 그의 목소리가 42장 6절에 있는 걸 그대로 읽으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그 워딩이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느낄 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순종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실상은 어떻게 됐죠? 실상은 본인들이 이미 결정을 내려놨어요. 어디로? 이집트 가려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집트 가지 말고 이스라엘 땅에 그대로 남아있고 바벨론 왕을 섬기라 했는데 말을 안 들어요. 본인들이 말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음성이 그러면 순종한다라고 해놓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하나도 순종을 안 하는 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21절에 42장 21절 복습하는 겁니다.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그러니까 표현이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지들 맘대로 기도 제목 결정해 놓고 그게 하나님 뜻이다라고 이미 결정해 놓고 나한테 기도하는 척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안 듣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상황이 어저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 요하난 일행에 이미 동선이 그러한 것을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자 보세요. 41장 과거에 썼던 41장 1절에 보면 미스바, 그다랴 총독이 암살될 때 미스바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리고 미스바에서 그다랴 암살이 있고 나서 요하난 일행들이 겁이 나서 17절에 41장 17절에 베들레헴 근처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동선이 이미 하나님께 물어보기 전에 자 보면은 여기 미스바가 있잖아요. 미스바에서 여기에 그다랴 총독을 암살해버렸죠. 바벨론이 세운 총독을 암살해버리고 이쪽 라마를 내려와서 예루살렘을 지나서 베들레헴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동선상 쭉 내려온 건 거예요. 목적은 어디였죠? 이집트가 <laughs> 목적인 건 거죠. 이집트. 여기에 내려와 놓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이 좋든지 안 좋든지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들의 모습에서 이미 이중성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였던 거죠. 예레미야에게 기도 제목을 부탁할 때 이미 넘어온 동선이 목적지를 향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의 반문, 예레미야는 왜 여기에 같이 있냐라는 거 아니겠어요? 예레미야는 지금 잡혀 있어요. 이 요하난 무리가 예레미야를 잡고 내려가는 건 거예요. 왜? 불안하니까. 그래서 예레미야가 지금 잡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가 하나님 뜻이 이렇다라고 하니까 그들이 예레미야의 뜻을 듣고 보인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 반응이 정말 코미디예요. 코미디. 어떤 거냐? 43장에 보면 2절입니다. 자, 성경 갑니다. 핵심만 읽을 거예요. 성경 보세요. 43장 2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 그리고 성경이 얘기를 해요. 표현이 모든 오만한 자. 그러니까 여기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는 게 이 오만한 자라는 범주가 어떤 거를 이야기를 하느냐? 오만한 자의 정의가 뭐냐? 오만한 자의 정의가 자기가 결정해놓고 기도 부탁 하는 사람을 오만한 자라고 표현하는 건 거예요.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는 이 오만한 자, 43장 2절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그들의 반응입니다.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예레미야를 거짓말장이로, 예레미야를 거짓말장이로 매도합니다. 아니, 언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면서요. 좋든지 좋지 않든지 따르겠다면서요. 그거를 예레미야한테 물어봤잖아요. 근데 예레미야가 다른 소리 내니까 거짓말쟁이래요. <laughs> 예레미야도 참 속 터졌을 거예요. 아니, 불과 10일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이든 따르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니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거짓말쟁이래요, 예레미야가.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을 이야기를 하느냐? 예레미야가 거짓말을 하는 이유를 이야기를 해요. 그 이유가 3절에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예레미야가 잘못된 판단을 내린 이유가 바룩 때문이라는 거예요. 귀가 얇고 편협적으로 들어서 예레미야의 리더십에 대해서 의문을 하는 건 거예요. 이런 거죠. 목사님은 꼭 목사님 주변에 그 사람 얘기만 들으셔서 목사님이 그래요. 목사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 목사님 생각이 아니고 목사님이 누구한테 소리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목사님 누구한테 얘기 들으셨어요? 목사님 누구한테 얘기 들으셨어요? 이런 식인 건 거예요. 아니 언제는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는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목사님이 자기의 생각과 다른 거예요. 목사님 누구한테 그 얘기 들으셨어요? 목사님이 들은 이야기에 대해서 의심을 가하는 건 거예요. 지금 이 현상이 그런 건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하는 이 분위기를 느끼시는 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무슨 얘기냐? 영적인 흐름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시대에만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거는 마귀의 롤입니다. 마귀의 역할이고 마귀의 장기 중에 하나인 겁니다. 예레미야를 거짓말쟁이로 매도하고 귀가 얕고 편협적으로 목사님이 그렇게 판단하고 우리 목사님은 꼭 그 주변에 꼭 그런 사람들만 가까이 있더라 이렇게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본인들이 원하는 걸 이야기를 할 때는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님이 정말 단호하고 결단력이 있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런데 자기랑 조금만 싫은 소리 다른 방향으로 이야기를 하면 거짓말을 하고 있고 잘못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배경에는 바룩에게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아니 바룩이 예레미야의 서기관인데 어떻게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영향을 받습니까? 영향을 받아도 바룩이 예레미야한테 영향을 받는 건 거지. 근데 이러한 내용이 전혀 분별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쭉쭉쭉 얘기가 나옵니다. 43장이 여러분 계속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43장 6절에 예레미야의 바룩을 거느리고 7절에 애굽 땅에 들어가. 이 사건으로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끌고 들어갑니다. 여러 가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예레미야를 죽이자니 하나님이 두렵고 놓고 가자니 바벨론이 두렵고 그러니까 그냥 끌고 들어간 건 거예요. 그래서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43장 7절입니다. 43장 8절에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기를 9절 유다 사람들 눈앞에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바로 궁전 대문 벽돌 축대에 진흙에 감춰라 라고 상징을 하라고 하셔요. 그리고 나서 이 감춘 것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내서 그가 11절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칠 자는 치고 12절 애굽의 신당들을 다 불지를 것이다. 여기까지 바벨론이 올 거라는 겁니다. 이집트가 너희들의 편안한 안식처가 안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된 이유가 뭔가?
10일 만에 이렇게 변한 이유가 뭘까? 자, 보세요, 여러분. 불과 열흘 전에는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하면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누가? 지들이. <laughs> 예레미야가 그렇게 시켰어요. 자기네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지. 그리고 예레미야한테 와가지고 기도해달라고 한 건 거예요. 근데 열흘 만에 이렇게 변한 이유가 뭐예요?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사실은 하나님께 음성을 듣는다라고 하지만 본인이 하나님 음성 말고 판단을 내린 배경이 있는 겁니다. 그 배경이 뭔지 아세요? 바벨론이 두려워서예요. 무슨 얘기냐? 내 삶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의 충돌이에요. 이들이 예레미야에게 부탁을 해놓고 짐짓 예레미야에게 얘기를 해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순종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 삶에 대한 두려움인 건 거예요. 삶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판단한 대로 이미 결론을 내린 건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삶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을 먼저 하고 싶은 건 거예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오늘 본문은 생각할 게 많아요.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삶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할 다짐을 나눠보면 좋겠어요. 삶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음성에 대한 순종에 대한 다짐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함으로 인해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언제나 놓여 있습니다. 사업은 언제나 그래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막 뭐 대단한 돈을 소유하고 있고 좋은 차를 타고 대단한 걸 누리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 때가 있지만 한순간에 힘들어질 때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그래요. 요즘 직장은 평생 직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언제든 내 직장이 무너질 수 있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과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이 다 두려움이 있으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생계에 있는 사람들은 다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사업 아니면 직장이잖아요. 사장님 아니면 월급쟁이잖아요. 그래서 그 삶에 대한 두려움에서 내가 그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 하나님의 음성을 애써 부인하고 그 음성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지 않기 위한 나만의 다짐, 기도 제목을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43장 1에서부터 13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